아, 진짜 기억이 안 나.
자, 침입한다.
어, 고고고.
이다. <laughs> 침 나왔다. 아까 내가 니한테 했던 거랑 똑같은 거거든. 디스플레이 숫자가 2 나왔어, 2.
아, 잠시만.
지금 그거 생각 없이 하면 그냥 끝장난다, 그거.
두 번째 거 누른데 두 번째 숫자 뭔지 불러줘.
1.
어, 오케이, 오케이. 1.
누르면 돼?
어, 어,
됐어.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숫자 3.
잠시만. 3. 어, 첫 번째 위치인데 첫 번째 위치 숫자 불러줘.
1. 눌러.
어, 어.
지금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숫자 4.
4가 쓰여진 버튼 눌러줘.
오케이.
그, 뭐, 몇 번째였어? 몇 번째?
맨 첫 번째였고, 지금 나타난 숫자는 디스플레이 1.
어, 1. 어, 씨발, 잠시만.
<laughs>
지금 우리가 여기서 빵 터졌다.
<laughs> 와, 씨발, 잠시만.
선생님!
뭐 눌렀었지? <laughs> 왜 나한테 이런 시험을 주지?
<laughs>
아씨, 뭐지? 아, 잠만. 앵두 네 번째 거 눌러봐.
네 번째 거. 아우, 박살났죠?
야, 다시, 다시. <laughs> 1.
숫자 1.
두 번째. 두 번째 위치.
오케이. 지금 그 다음 숫자 4.
두 번째 위치.
오케이. 지금 그 다음 숫자 3.
음. 세 번째 위치.
세 번째 위치. 지금 그 다음 숫자 2. 야, 매뉴얼 사람 어디 갔나?
첫 번째 위치.
첫 번째 위치. 마지막. 숫자 2.
아, 잠만. 내가 못 들었는데, 하나도. 아, 어, 앵두 3.
3. 오, 맞다.
오!
뭐야, 찍었네, 씨발. <laughs> 다행이다.
침, 빨리 하자. 와이어, 와이어.
어, 와이어, 오케이.
개웃기네, 진짜.
야, 나 이건 어떻게 했냐, 방금?
와이어 6개.
어,
와이어가 흰색이 4개야. 검정색 하나, 아, 검은색 하나, 빨간색 하나.
음.
맨 마지막이 흰색이야.
노란 색깔 없지?
없어.
붉은색 있다 했나?
하나 있어.
그럼 네 번째.
네 번째. 오케이. 침, 상형 문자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대문자 C에 점 하나 찍힌 거. 그 다음에 3, 숫자 3인데 위에 더듬이 생긴 거. 그 다음에 밑에, 왼쪽 밑에는 진주 목걸이 비스무리한 거. 그 다음에 오른쪽 촛대.
촛대, 진주 목걸이,
촛대. 진주 목걸이. 안녕.
C. 아, 야, 씨발, 저거 뭔데?
<laughs>
진짜 존나 어려운데?